안녕하세요. 잘하는 공부, 잘나가는 공부방 잘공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호의를 베풀었더니 뒤통수 치는 옆 공부방에 대해서 이야기 한번 나눠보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교습소나 공부방, 학원을 운영하시면서 옆 학원으로부터 뒤통수를 맞아본 적 있으시나요? 저는 여럿 맞아봤습니다. 한두 군데 맞은 데가 아니겠죠? 여기도 쿵 저기도 쿵, 아이고 정신없이 뒤통수를 맞느니라 정말 정신이 없었던 적이 있습니다. 과거 6년 전에는 저는 중학생은 수업을 하지 않았습니다. 초등학교 6학년 때까지만 수업을 진행했죠. 왜냐하면 저에게도 아들이 있었는데 그 아이들을 케어를 해야 되기 때문에 밤늦게까지 수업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6시 반까지 수업을 마무리를 하고 최대한 7시까지는 수업을 다 마무리한 상태에서 저희 아이들을 케어하느라고 저는 수업을 그렇게 많이 하지 않았거든요. 들어오는 수업도 다 마다 않고 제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만 수업을 했었거든요. 그 아이가 지금 고등학교 2학년 정도 됐으니까 한 5년 전에 있었던 일인 것 같습니다. 제가 그 아이를, 잘공이를 7살부터 초등학교 6학년 때까지 제가 맡아서 지도를 했거든요. 그런데 7살 때는 나이가 어린지라 제가 영어로 노출시켜주기 전에 노래로 부르는 영어에서 아이들한테 동화책을 읽어주고 그에 맞는 액티비티 하면서 그의 활동을 하기 시작했죠. 그러면서 영어 동화책 읽어주고 게임하고 노래 부르고 이것저것 만들기를 하면서 아이에게 동기부여를 해주던 시기였습니다. 이 아이가 점차 초등학교를 가고 2학년이 되면서부터 본격적으로 학습이 들어간 거죠. 그런데 이 아이가 어느덧 중학교 1학년이 들어간 예비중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제가 초등학교까지밖에 수업을 할 수가 없으니 이 아이를 내보내야겠죠. 그래서 제가 이 어머니한테 어머니, 제가 잘공이를 중학교까지 맡을 수가 없습니다. 학원을 한번 알아보시길 바랍니다. 라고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모든 어머니들이 다 그렇듯이 큰아이이다 보니까 학원에 대한 정보도 없고 여기저기 알고 있는 상황이 별로 없기 때문에 이 어머니께서 저한테 많이 여쭤보시더라고요. 어디 학원으로 가야 할까요? 라고 물어보시길래 제가 또 나름 공부방을 운영하면서 들은 소리가 많잖아요. 제가 보아온 것도 많잖아요. 제가 직접 보지는 않았지만 어떤 어머니들께서, 고등부 어머니들, 중등부 어머니들께서 이런 학원, 이런 학원, 이런 학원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에게 전화번호를 있으니 제가 전화번호를 남겨드릴 테니까 그 학원, 그 공부방 전화해 보셔가지고 상담해 보시고 내 아이한테 딱 맞는 학원 고르셔서 그곳에 다니시길 바랍니다. 라고 이제 어머니한테 얘기를 하고 어머니를 보냈어요. 그리고 나서 한 6개월이 지냈나?
그러고 나서 어머니가 어느 날 그 어머니께서 전화를 하신 거예요. 선생님, 저 아이가 공부방에서 수업을 하고 있는데 선생님, 그 학원 선생님이 어디 뭐 교재를 복사를 해오라고 했는데 제가 직장을 다닌지라 낮에 복사를 해서 아이한테 줄 수가 없네요. 복사집이 너무 먼지라 아이 혼자 보낼 수도 없네요. 그러니 선생님 공부방에 가서 그 학원에서 배운 교재를 복사 좀 하면 안 될까요? 라고 이제 전화를 하셨더라고요. 그런데 예정이 있지 어떻게 단칼에 딱 잘라서 안 됩니다 어머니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당연히 흔쾌히 네 그러세요 어머니 라고 얘기를 했어요. 제 기다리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어머니가 한 5분 있다가 다시 전화가 오신 거예요. 선생님, 제가 복사를 하러 아이 보고 가라 했는데 잘공이가 좀처럼 가지 않으려고 하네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저는 좀 의아했죠. 왜냐하면 초등 시절 저하고 정말 좋게 사이좋게 정말 공부를 했기 때문에 이 아이가 안 온다는 게 좀 의아해서 제가 여쭤본 거죠. 어머니 무슨 일로 그러시나요? 저한테 혹시 얘기해 주실 수 있으세요? 라고 물어보니까 어머니 말씀이 잘공이가 지금 다니던 공부방에 선생님이 노부영 선생님 집에 가서 교재를 보여주지 마라 라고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왜 그랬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랬는데 이제 또 한 5분인가 10분이 흘러서 다시 어머니가 전화가 온 거예요. 선생님 안 되겠어요. 어쩔 수 없이 선생님 공부방에 가서 복사 좀 할게요. 죄송합니다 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예정도 있고 해서 흔쾌히 그럼 어머니 잘공이 보내주세요. 제가 복사해 드릴게요 라고 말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중1이 된 잘공이가 저희 공부방에 왔죠. 제가 당연히 궁금해서 물어봤겠죠. 잘공아, 너 공부방에 복사하러 온다더니 왜 안 온다 했어? 선생님한테 무슨 불만이 있어? 선생님한테 무슨 오해가 있었어? 라고 얘기를 했더니 그 잘공이 하는 말이, 아니요, 그런 건 아닌데요. 제가 다니고 있는 공부반 선생님이요, 잘공 선생님한테 가지 마라 했어요. 제가 다니던 공부반 선생님이요, 잘공 선생님한테 가서 내가 하고 있는 교재를 보여주지 말라 하라 해서 좀 오기가 그랬어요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 말을 듣고 나서 정말 기분도 유쾌하지도 않고 너무 의아한 거예요. 왜 그러신 말씀을 했을까? 선생님은 왜 잘공 선생님한테 너가 쓰는 교재를 보여주지 말라고 했을까? 라고 이제 물어봤더니 그 잘공이 하는 말이, 잘공 선생님한테 자기 학원의 노하우가 유출이 될까봐 잘공 선생님한테 교재를 보여주지 말래요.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잘공이한테 얘기를 했습니다. 너 복사를 하고 갈 거야? 복사를 안 하고 갈 거야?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복사를 하겠대요. 그럼 복사를 하려면 당연히 교재를 펴야 되잖아요.
그럼 교재를 펴야 되는데 그럼 어떡하지? 그랬더니 어쩔 수 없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그 아이 교재를 가지고 복사를 이렇게 해주면서 가만히 생각하니까 너무 유쾌하지가 않은 거예요. 좀 불쾌하죠. 아니, 많이 불쾌했죠. 아니, 내가 그 학원 그 공부방 선생님 전화번호를 줘서 이 엄마한테 줘서 이 엄마가 전화해서 상담해서 그 공부방을 가게 됐으면 어느 정도 내가 소개해서 간 건데 왜 이 선생님은 나를 경계하지? 왜 이 선생님은 나를 내 아무 이유도 없이 내가 피해를 주지도 않고 내가 사람을 소개시켜서 보냈음에도 불구하고 왜 나를 이렇게 말을 하지? 아이들 앞에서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잘공이한테 얘기했습니다. 잘공아, 너도 내 학원에 6년 넘게 다녔어. 너 이 학원에 6개월을 다녔는데 네가 생각했을 때 네가 지금 다니고 있는 공부방에 자체 교재 있어? 그 학원만이 가지고 있는 자체 교재 있어? 물어봤죠. 아니요, 없어요. 그래? 그런데 나는 자체 교재가 있어. 아무도 쓰지 않는 내가 개발한 나만의 교재가 우리 공부방에 있어. 그리고 나서 또 물어봤죠. 잘공아, 네가 지금 배우고 있는 공부방에 이 공부방에 이 선생님이 특별히 가지고 있는 뭐 프로그램이 있어? 라고 이제 물어봤죠. 그랬더니 잘공이가 아니요, 그런 거 없는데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또 잘공이한테 유치하지만 얘기했습니다. 잘공아, 그런데 우리 학원은 다른 학원에도 없는, 다른 공부방에도 없는 프로그램이 있어. 그리고 어학원이나 큰 학원에서 쓰는 온라인 프로그램도 우리 학원에는 사용하고 있어. 그럼 과연 정보 유출은 어느 학원이 정보 유출일까? 지금 네가 다니는 학원이 정보 유출이 더 될까? 내가 지금 있는 내 학원이 정보 유출이 될까? 네가 한번 생각해 봐라. 너도 생각이 있으면 하고 얘기를 한 거예요. 참 기분이 언짢은 거예요. 내가 그 잘공이한테 아무 말도 안 할 수도 있었지만 이 이야기는 꼭 해주고 싶었습니다. 정말 누가 정보를 유출을 하는지, 왜 니네 학원 선생님은, 니네 공부반 선생님은 나를 경계하고 나의 흉을 보는 건지, 내가 소개시켜줘 갔음에도 불구하고 감사하게 생각하고 고맙게 생각해야 되는 걸 왜 저렇게 나를 경계하시고 아이들한테 이렇게 아이들한테 하지 못할 말을 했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기분이 언짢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한 1년, 2년이 또 흘렀어요. 그리고 저에게 또 아이들이 졸업해서 나가는 아이가 생겼어요. 중3 정도 돼서 이 아이가 고등부를 배우기 위해서 다른 학원에 내보내야 됐어요.
제가 그 후로 그 처음에 봤던 그 잘공이 그런 사건 이후로 중학생을 받았거든요. 아, 내가 정말 열심히 밭을 만들어 놓고 내가 열심히 터를 미리 잡아서 이렇게 보내줬더만 이거를 고맙게 생각하고 감사하게 생각하지 않고 이거를 흠으로 받아들이는구나 싶어서 제가 그 다음부터는 중학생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1년, 2년이 지나고 나서 제가 다른 학생을 또 우연히 그 학원에 보내게 되었어요. 이렇게 이런 학원이 있는데 한번 가보세요 라고 이제 저한테 배웠던 학생을 그 공부방에 보내서 상담을 받게 되었는데 이 어머니가 굉장히 불쾌하다는 듯이 저한테 온 거예요. 그래서 제가 왜 그러세요? 무슨 일이 있으세요? 하고 여쭤봤더니 그 어머니께서 하시는 말씀이, 여 공부방에 가서 테스트를 보러 갔더니 여기 테스트 선생님이 굉장히 불편하게 굉장히 불쾌하게 얘기하시더라. 그래서 자기는 여기 공부방 아무리 잘 가르쳐도 이 공부방 가지 않겠다. 선생님의 인격에 문제가 있는 듯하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무슨 일인지 자초지종하고 여쭤봤어요. 일인즉 이 학원 선생님이 테스트를 하면서 자꾸 저희 학원을 까는 거예요. 이제 이 학생이, 제가 보낸 학생이 테스트를 보는데 이 선생님이 뭐를 물어보면 이 학생이 따박따박 얘기를 하는 거죠. 이 선생님이 또 뭘 물어보면 이 학생이 따박따박 얘기를 하면서 잘하는 건 잘하는 거고 못하는 건 못하는 거고 내가 아는 건 알아요 하고 말 되게 잘하고 못하는 건 저 그거 모르는데요. 너무 당당하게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을 정확하게 선생님한테 찝어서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공부반 선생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아유, 잘공이 학원에서 온 애들은 어떻게 이렇게 하나같이 말만 잘해? 뭘 물어보면 말은 되게 잘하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말 잘하는 것도 잘못입니까? 당연히 말을 잘할 수밖에 없죠. 저희 학원에 다니는 애들은 제가 늘 물어보거든요. 저희 학원에 다니는 아이들은 제가 늘 발표를 시키거든요. 저희 학원에 다니는 아이들은 내가 아이들한테 무슨 말을 했을 때 네가 부당하거나 네가 타당하다고 생각하지 않으면 나한테 제의해. 나한테 반격을 해. 그러면 내가 그거에 대해서 또 반론을 할게. 네 의견을 정확하게 나한테 말해주련. 내가 어른이고 내가 선생님이지만 나도 사람인지라 실수하고 나도 잘못한 일이 있기 때문에 네가 부당하다, 학생이지만 네가 나이가 어리지만 네가 부당하고 네가 정당하다고 생각을 하면 나한테 언제든지 반론을 제시하고 반격을 해줘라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저는 항상 아이들을 그렇게 가르쳤거든요. 그래서 그 학원에 가서 공부방에 가서 테스트를 봤는데 이 아이가 너무 자기 의견을 정확하게 다 얘기를 해버리니까 이 선생님이 불쾌했던 모양입니다. 그러더니 또 다른 말이, 잘공학원에서 오는 애들은 왜 이렇게 말을 다 잘해? 아, 정말 막 이러면서 이렇게 불쾌하게 선생님이 얘기를 하셨다는 거예요. 테스트를 보고 있는 옆에서 보고 있는 엄마도 굉장히 불쾌했답니다. 그래서 저한테 와서 투덜투덜 하시더라고요.
제가 또 그때 결심했습니다. 아, 나는 여기서 소문 듣고 여기서 소문 듣고 그래도 나름 괜찮다고 해서 사람들을 학원을 소개를 시켜줬는데 정말 학원 소개시켜주는 건 안 되겠구나. 정말 학원을 소개시켜주는 건 정말 안 해야겠구나 라는 생각이 정말 들었습니다. 그리고 내가 잘 가르쳐서 내가 잘 텃밭 일구어서 내가 그 씨를 잘 가꾸어서 이 학원에 보내서 이 공부방에 보내서 싹을 잘 키워서 보냈으면 어쨌든 물만 주면 자연스럽게 싹만 튀는 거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그 전에 있던 공부방에 대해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고맙게 생각해야 되는데 혹시나 자기 학원에 영향을 미칠까 봐 막 까는 거죠. 그래서 제가 너무 불쾌해서 저녁밥을 먹고 나서 얼굴이 별로 좋지 않았던 모양이에요. 저희 아이가, 큰아이가 이렇게 오더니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엄마 왜 그래? 물어보길래 이참 저참해서 내가 이런 일을 당해서 굉장히 불쾌하구나. 그래서 내가 기분이 언짢다라고 말했더니 저희 큰아이가 저한테 답을 주기를 정말 지혜로운 답을 주더라고요. 엄마, 엄마 불쾌하게 생각하지 마. 엄마, 엄마, 엄마 기분 좋게 생각해야 할 일일 것 같아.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왜? 이렇게 물어봤더니 아이가 하는 말이 엄마가 그만큼 성장했다는 거고 그 사람은 나랑 이 동네에서 어느 정도 입지가 굳어져 있는 공부방인데 엄마가 그 사람한테 경계 대상이 되고 라이벌의 대상이 되었기 때문에 이 사람이 자꾸 엄마를 깔가 뭉개는 거야. 그래서 엄마를 자꾸 아래로 눌러내리려고 그러고 자꾸 엄마를 쳐내려 하는 거야. 그만큼 엄마가 컸다는 거고 엄마가 성장했다는 거고 엄마 입지가 많이 커졌다는 거니까 오히려 엄마 기분 좋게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정말 그 말도 맞는 것 같더라고요. 아, 내가 어릴 때는 내가 내 자식을 참 케어하고 내 자식을 잘 지도하고 잘 리더하려고 많이 노력을 했는데 아이가 어느덧 커보니 이제는 아이가 가진 지식으로 아이가 가진 지혜로 저를 가리키더라고요. 딱 현답이었습니다. 아, 그래, 네 말이 맞다. 네 말이 옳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면서 저는 반성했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결심했습니다. 아, 나는 나의 성장을 위해서 나의 발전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열심히 고군분투하고 열심히 성장해야겠구나. 주변에 나의 같은 라이벌이라 해서 이 사람을 딛고 일어설 생각은 하지 말아야겠구나. 나의 경쟁자이지만 이 사람을 내리쳐가면서까지 내가 성장하려고 노력하지는 말아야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은 이런 경험 없으신가요? 여러분은 이런 일 없으시나요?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이런 일이 생기셨을 땐 여러분은 어떻게 하실 건가요?
혹시 이런 일이 없으셨다면 한 번 정도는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 합니다. 저의 경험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해 보았습니다. 오늘 또 아이들의 성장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시고 최선을 다하시고 내일의 발전을 위해서 오늘 하루 충실히 성의 있게 열심히 사신 구독자 여러분들을 응원하면서 우리 한번 화이팅을 외쳐볼까요? 자, 화이팅을 외치면서 우리 또 그 속에서 에너지를 받자고요. 자, 한번 시작해 볼까요? 오늘 또 화이팅! 잘하는 공부, 잘 나가는 공부방 잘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